이 책 읽으신 분들은 대충 아시겠지만은 일단 현실에 순응을 하게 되잖아요, 주인공이. 그래서 이제 저는 이 생각을 한번 먼저 해봤어요. 우리 삶은 우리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수동적일 수가 있다. 되게 우리가 자기가 능동적으로 산다고 생각을 하지만 결 끝까지 책을 읽다 보면 우리 삶은 어차피 정해진 환경 때문에 수동적일 수밖에 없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런 톱니바퀴 중에 하나인 것처럼 되게 시스템의 우리는 한 부분에 불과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더 생각을 진행하면서 이제 우리는 이제 이 조그만 부분이었는데 거대한 수레바퀴의 작은 움직임만 세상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이렇게 안 넘어가? 하지만 이제 그 안에서 약간의 변화는 바꿀 수 있거든요, 자기가. 그러니까 너무 사회적인 이런 것도 있지만 현실 게임의 특징을 바꿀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지만 그 게임 자체는 바꿀 수가 없어요. 어차피 우리가 그 시스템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 시스템 자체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주제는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개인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걸까, 아니면 사회가 개인을 변화시키는 걸까. 물론 다 해요. 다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어떤 게 좀 더 큰 영향을 갖고 있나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됐어요, 이제부터. 예전에 했던 PPT인데 일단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동물계로 한정을 지어볼게요. 먼저 육식하는 육식동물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초식동물이 있겠죠. 네, 이렇게 풀을 먹는 초식동물들이 있습니다. 이 세계를 하나의 그냥 세계라고 가정을 하고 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좌표를 그려보게 되면 육식성과 초식성을 나눌 수가 있는데, 호랑이는 아무래도 이렇게 육식성에 가까운, 초식성은 없고 육식성에 가까운, 이게 호랑이면 이게 뭐 사자가 될 수도 있고, 이게 뭐 육식동물의 집합체는 이쪽에 모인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반대로 초식성 위로 가는 거는 뭐 순록 같은 경우가 있겠어요. 뭐 순록이 이제 풀을 좋아하니까 육식성은 거의 없고 이제 초식성이 좀 더 많은, 뭐 순록, 뭐 사슴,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초식동물들. 그런 동물들은 저기 초식성이 위로 올라가 있고 육식성은 거의 없는 저쪽에 좌표에 표시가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지금까지 한 거를 이렇게 점을 그려보면 이제 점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만큼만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중간에도 여러 가지 생명체들이 다 있잖아요. 동물계니까. 뭐 여기는 아마 이쪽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호랑이, 뭐 사자 이런 거였고, 이쪽은 순록이었어요. 근데 가운데는 이제 누가 될까? 클릭 한번 해주실래요? 이제 잡식 동물이 있는 거예요. 저기 이제 곰 같은 게 여기 이제 이쪽 안에 포진이 되어 있는 거죠. 곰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정리를 해보면은 이쪽 집단, 이쪽 집단, 이쪽 집단 크게 세 개로 나누면 육식, 초식, 잡식 동물 이렇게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니야, 있어봐. 해보면 다시 한번 해보면은 더 줌이 생길 거예요 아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생명체의 집단이라고 할 수 있고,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하나의 선을 그러면 이쪽에 다 평균을 잡으면은 하나의 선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또 어떤 생명체가 대충 산다. 근데 클릭 한번 해줄래? 네. 이게 그냥 회귀 분석이라고 하는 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에, 그러니까 이 집단에 대한 평균을 하나의 선으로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이제 세상, 이게 이제 세상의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동물계에서의 평균. 그럼 이제 어떻게 되나 봤을 때 클릭. 이쪽 위에 많아지면은 이쪽, 그러니까 원래 이게 평균이었는데 초식성이 많아지는 동물들이 이렇게 막 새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 또 아니면 식성이 좀 바뀌었다든지. 그러면 이제 이쪽에 많이 생기니까 평균이 이쪽에서 약간 이쪽이 더 증가를 했으니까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보면은 이제 이쪽 말고 이쪽 위쪽에 만약에 이거 없다고 가정을 하고 이 위쪽에 더 많은 생물들이 생기면 평균은 다시 이제 이쪽으로 변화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평균이 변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저 직선 하나가 이제 세상의 평균이라고 했을 때 직선의 변화는 세상이 변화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하나하나가 이제 그런 개성이나 이런 걸 수 있는데 저런 하나하나가 세상을 조금 조금씩 바꾼다고 볼 수 있습니다. 클릭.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은 개인이 사회를 변화시킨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물론 사회의 영향이 더 크긴 하겠지만 그 개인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과정에는 사회 영향도 있겠죠. 그리고 또 그게 더 클 수도 있고. 근데 그거보다는 개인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게 더 영향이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거기서는 이제 그 안에서는 자신의 영향을 쉽게 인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안토니오도 자기가 세상을 변화시키고 여고 뭐 했던 노력들, 아나키즘이나 이런 활동을 통해서 열심히 이렇게 활동을 했지만 그게 사회 안에서는 엄청나게 작은 부분이었고, 그렇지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세상을 변화시키는 영향들을 전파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그래서 이제 사회의 변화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조차도 이제 개인의 변화의 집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아까 보셨듯이 표에 자그마한 그런 평균에서의 멀어진 그런 개체들의 집합이 사회의 평균을 변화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논리로 봤을 때 사회의 변화조차 개인의 집합일 수밖에 없다.
네. 근데 이거 마무리로 이제 다수에 의해서 사회적 분위기는 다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그게 또 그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선택하고 내가 책임도 지는 건데 그런 그 사회가 만들어 놓은 그런 분위기 때문에 내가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은 어차피 선택은 본인이 하고 안토니아가 했잖아요. 그런 선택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책임도 자기가 졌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 뭐라 그러지? 그런 시대적인 그 시대를 관통하면서 자기가 뭐라 그런 자기가 아나키즘 했던 선택, 또 자기의 그 소신을 지키려고 했던 선택에 대해서 결과를 자신이 졌으니까 어쨌든 사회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변화시키지 못했지만은 뭐 그렇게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발표 마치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할 말 없어요.